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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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기.
탱.
그 다음 나 가도 어,
어, 고. 오이씨, 길이 왜 이래? 야! 야, 뭐냐? 빨리 가! 씨. 전기부터! 에이, 재미없다. 가!
고! 고!
어? 어, 아유. 이거, 이거. 와. 와, 인성이 진짜 잘 타네.
아. 달려! 붙이고! 뛰고! 좀 점프! 붙여! 댄싱! 오케이. 자, 다시. 고!
우와. 야, 야. 까고.
아, 야, 우와.
걸렸어.
네. 야. 어, 큰일 날 뻔했네.
아.
와, 재밌네, 여기.
그래, 오케이.
아유. 아, 다 재밌다.
아, 아,
엄청 큰 도로 빼고 쭉 내려갈 때, 네, 하태는 좀 되게 힘들어요.
힘들어?
네, 막 엄청 끌려요.
하, 하태는 지티가 낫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훨씬 나아.
여긴 별 재미없어. 고!
장비 코스로.
그리 가려고?
뭐,
저쪽으로 가요.
저리 가.
가요?
이건 뭐지?
에스 파이브로. 어차피 뭐 여기나 저기나 만나지 않나?
만나.
장비 코스로 가요, 장비 코스.
S, 에스 식스가
아직 거기 아니야, 도현아. 어, 아, 아직 거기 아니야.
야, 이거 후진이 안 되네.
여기는 만나잖아요.
만날까?
에스 파이브가 진입하기 편해서.
아. 그냥 속도 못 붙이면 재미없어. 오씨. 애들이 그냥 겁이 없어. 빨리 가! 가.
뭐야?
커피 아무도 있어. 아, 재미없어.
오이씨. 야, 여기는
따라.
지금 먼저 가야 나 이거 뒤로 나 후진해야 돼. 여기 지금 이 상태에서 못 내려가.
섰다가 못 내려가.
아, 후진해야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보세요.
아, 여기 지금 너무 미끄러워서 다시 거꾸로 올라가게.
네. 아.
으이씨.
형, 이거 쉬었다가 못 가. 쉬었다가 못 가, 여기는.
섰다 가면은 저기는 진입하기 전에 미끄러워서. 에이씨. 에이야. 아유, 다리 짧아가지고 지금.
천천히 해서 천천히.
네.
예.
어디 가지? 야.
아. 아, 길을 개척했구만. 시야가 좁아가지고 제가.
아.
시야 넓히는 역할이에요.
가속!
어, 따가워.
아, 수고, 수고.
인성이 찍혔어요?